오늘 이 물건을 임장을 원래 했었던 물건이에요. 한번 했었는데 그 당시 때 가격하고 지금 조금 다르고, 자, 저 소유주분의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안녕하세요, 엠스티비의 김 대표입니다. 오늘은 용산구 후암동에 가서 임장을 해보려고 해요. 자, 이 물건의 가격은 이십칠억 원입니다. 이십칠억 원이고 신축된 지 사 년밖에 안 됐어요. 깨끗하게 럭셔리하게 인테리어 해서 임차 중이고요. 그리고 이 물건은 저희가 엠스 에셋에서 자산관리하는 물건입니다. 이 물건을 이제 이 소유주분하고 같이 얘기하다 보니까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매각을 하려고 합니다. 자료 원하시면 여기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자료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물건을 보시고 정말 구입하시겠다 하시면 이십칠억 말고 내가 생각하는 금액이 있다고 하면 제시해 주시면 저희가 보고 괜찮다 하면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산구 후암동으로 나가서 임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김 대표 용산구 후암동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서 있는 위치는 지도상으로 말씀드릴게요. 여기가 후암동 블럭이고 저 왼쪽으로 우리가 임장할 물건 앞에 또 동자동이라는 동이 좀 나눠지는 곳입니다. 그리고 밑쪽으로 보면 용산 가족공원이 있어요. 뉴욕의 센트럴파크 같이 여기 용산공원도 그런 공원으로 개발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전쟁기념관도 있고 중앙박물관도 있습니다. 대충 위치를 인지하셨다고 하면 오늘 임장할 물건 쪽으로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아, 날씨 진짜 덥다 오늘. 이게 이 년 전에 팔천육백에 매매됐어요. 샤시랑 이렇게 페인트를 하셨네. 이게 보면 소유권이 바뀌고 매매가 되면 이렇게 작은 변화가 소소하게 일어나더라고요. 개방감 있게 픽스창으로 넣네. 밑에는 프로젝트 창 같이 아니면 슬라이딩 도어 같이 넣고, 그러다 보니까 건물이 전면이 좀 깨끗해졌네요. 그죠? 저게 이십일 년도 십일월에 팔천육백에 매매가 된 사례가 있어요. 오늘 임장할 물건입니다. 오늘 임장할 물건 전면이고 측면입니다. 후면입니다. 오늘 이게 구천육백에 나왔어요. 이 용적률을 제대로 못 받은 거예요. 이백 퍼센트에 육십 퍼센트인데 이게 사십 평대예요. 그래서 사십억대의 물건으로 나와 있는 건물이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합벽으로 되어 있지 않고 나눠져 있어요. 이렇게 지어져 있고. 자, 오늘 임장할 물건의 측면 쪽인데, 측면 쪽이 이게 도로로 잡혀 있는데 이게 계단이에요. 이렇게 계단으로 돼 있어서 올라가고, 이 필지에 석축이 있는 곳이 경계선입니다. 이렇게 외벽은 드라이피트로 하고 우수관은 서스로 이렇게 돼 있네요. 후면으로 가보겠습니다. 후면으로. 토지 필지가 이렇게 석축이 있는 기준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가 보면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 점심때 나와보면, 그래서 오늘 제가 점심때 나오니 사람이 은근히 많이 다니더라고. 유동인구가 꽤 많은 거예요, 여기가. 여기 커피숍 같은 경우도 일, 이 층 지금 점심에 보면 꽉 차 있어요. 다 차 있죠, 저쪽에. 이 두 개 층 커피숍. 그리고 저기 오늘 임장할 물건에 스탠드에도 저 계단에도 앉아있는 사람들 봐봐요. 여기에 예전에 비해서 정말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더울 때 솔직히 안 움직이잖아요, 보통. 오늘 이 물건을 임장을 원래 했었던 물건이에요. 한번 했었는데 그 당시 때 가격하고 지금 조금 다르고, 자, 저 소유주분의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저 물건을 매각을 지금 진행을 해서 다시 촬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 이 영상을 보는 분들 중에 건물을 신축과 같은 컨디션을 보유하고 싶고 이십억대 물건을 찾고 계신 분 있으면 오른쪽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한번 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가 보면 예전에 상권이 활성화되기 전에는 좀 유동인구가 좀 없었는데 지금은 하나둘씩 이런 소매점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어 좀 유동인구도 많아지고, 저기 봐보세요. 저기 굉장히 또 지금도 굉장히 유동인구가 꽤 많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을 임장했고요. 어, 임장했고, 여기에 보면 서울스퀘어 있고 그 옆에 남대문 경찰서에, 그리고 여기가 호텔이나 뭐 힐튼 호텔도 있다 보니까 이쪽은 뭐 항상 이 고정된 상주 인원이 있는 거죠. 자, 여기가 삼거리예요. 삼거리다 보니까 여기 신호등이 있어요. 신호등이 있다 보니까 여기 유동인구가 많습니다. 자, 아까 우리가 저쪽은 후암동이고 여기는 동자동 쪽이에요. 동자동 쪽. 여기 보시면 여기가 서울역이에요. 경부선 서울역이고 여기가 사 호선하고 일 호선 전철이 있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기차가 있고 그리고 사 호선이 있고 일 호선이 있는 이 서울역입니다. 서울역에서 얼마 되지 않는 곳, 정말 한 오 분 정도도 안 되시겠죠. 여기서 이렇게 좌회전해서 이렇게 올라오면 소월길로 남산 쪽으로 올라가는 쪽이에요. 오른쪽으로 가면 가족공원 쪽으로 내려가는 쪽, 전쟁기념관하고 거기 중앙박물관 있는 쪽. 왼쪽으로 가면 힐튼 호텔 있고 왼쪽으로 가다 오른쪽으로 올라가면 남산으로 올라가는 쪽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경찰서며 씨제이 건물이며 이쪽에 서울스퀘어 있다 보니까, 그리고 이 위에 은근히 오피스들이 뭐 소규모로 작게 작게 있다 보니까 유동인구가 이쪽으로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점심때 보니까 저 삼거리에 사람들이 식사하고 이런 유동인구가 꽤 보이네요. 자, 용산구 후암동의 물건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매가는 이십칠억 원입니다. 토지평당가는 약 일억 구백팔십칠만 원입니다. 보증금 사천만 원에 월 임대료 사백만 원입니다. 토지 면적은 이십사 점 오칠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주변역은 서울역에 있습니다. 연면적은 사십이 점 팔 평입니다. 건폐율 오십구 퍼센트에 용적률 백구십오 퍼센트입니다. 규모는 지상 사 층입니다. 한 층의 건축 면적은 십이 점 팔구 평입니다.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준공일자는 이천십구 년입니다. 도로 넓이는 십오 미터 대로변에 있습니다. 무더운 여름에 김 대표 용산구 후암동에 와서 임장을 해봤어요. 다음에는 더 좋은 물건으로 그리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